아, 되겠지. 어, 어, 찾아들어. 어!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한 대 맞고 죽냐? 기다려라. 내가 아주 깔끔하게 처리해 줄 테니. 으이. 오! 왜? 어, 어! 안녕 여러분, 플레르입니다. IT카타콤 가봅니다. 저번에 여기서 막혀서 실패를 했었는데 흔적들이 나오잖아요. 그런데 저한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? 흑수가 있잖아요. <laughs> 흑수로 바릅시다. 난 솔직히 이제 못 깰 줄 알았어. 구레전드. 탱커가 없어서 조금 걱정되지만 해봅니다. 아, 흑수 믿어본다. 아, 이거 맞다. 타조가 처음부터 나오는 거였지? 아, 얘는 금방 잡았던 것 같은데 기억에. 그치? 그 다음이 문제였어. 맞아, 여기 이후가 문제였지. 이제 초롱이가 나오고 문제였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. 아, 다시 한번 감을 익힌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어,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면 될 거야. 일단 기대를 많이 안 하고는 있는데 일단은 이야, 공격하는 거 봐라. 흑수 빠르게 죽여줘. 오케이! 타조 잡았다. 오케이. 아니 잠깐만. <laughs> 깰 것 같아. 아, 죽었다 죽었다. 오케이, 괜찮았어 괜찮았어. 살짝 버텼다가 흑수 거의 다 찼죠. 여러분, 누가 흑수 없어? 세상에 요즘 흑수 없는 사람도 있어?
<laughs> 꺼져!
진짜 이 모스와 파수꾼 여기만 내가 한 1시간 했던 것 같은데. 조데미지! 오케이, 그치. 타조 죽어야지. 오케이! 끝났고 초롱하기 끝났고 끝났고 끝났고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예! <laughs> 아, 너무 좋다. 이게 행복이지. <laughs> 재수나 넣어볼까? 재수랑 흑수랑 같이 출전을 시켜볼까? 다이얼 업 회로. 아, 처음부터 라인을 밀러 오시겠다. 하지만 어림도 없지. 어? 뭐지? 벌써, 벌써 죽어도 되나? 어? 어? 너무 치는데? 올래 올래. 일단 재수 일단. 금세 끝날 것 같은데? 흑수 출몰! 아니 출동! <laughs> 출몰이래. 음, 금방이죠 금방이죠. 누가 여기 어렵다 그랬냐? <laughs> 야, 너무 강하다 플레르. 나도 인정하는 부분. 여긴 제비만 나오는 곳. 어, 그래요? 고! 아, 되겠지. 어, 어, 찾아들어. 어! 뭐지? <laughs> 시작하자마자 바로 가버렸네. 빠르다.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한 대 맞고 죽냐? 기다려라. 내가 아주 깔끔하게 처리해 줄 테니. 으이. 오!
이게 뭐지? 어, 대포는 쏘지 마요? 일단 알겠어요. <laughs> 뭐든지 한 방에 죽이는 새가 있다? <laughs> 죽으면 보내고 죽고 보내고. 아, 너무 무서워 진짜. 강모 이때 강모 법사 강모 강모. 야, 이걸 나 순식간에 세 번 죽었음? <laughs> 어떡하지? 제목 제비의 저주. <laughs> 저거다. 제목은 제비의 저주로 가겠어. 어떡해. 내가 가장 못하는 이 타이밍 맞추기. 오오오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하네. 오! 아, 레이 공격 잘하네. 고맙다 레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제비 죽었고. 아, 뭐야 이런 특이한 스테이지. 이거 <laughs> 굉장히 어려운 스테이지 중 하나이다. 또 다 어려워 이제. 이히. 연어알로 한번 버텨보기. 오, 잘 버틴다. 아니, 뭐 돈이 모아줘야지. 아, 일단 맴매가 죽어야 뭐가 뭐라도 되는데. 오케이! 아니, 뭐 맴매가 또 나오니? 괜찮아, 넌 할 수 있어. 아, 애들 진짜, 와, 진짜. 야, 극악무도했어요. 오, 죽었어. 끝났어, 끝났어. 안 나오는갑다. 오케이. 나 캐릭터들 너무 괜찮다. 진짜 없는 게 없죠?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죠? 솔직히 여기까지 어려우면 <laughs> 양심 없는 거다. 밀당을 해야 하는 부분인 건가?
Nope. Nope.
오! 원래! 이럴 수가. 멍 때리고 있다가 진짜 <laughs> 깜짝 놀랐네. 그래도 잘 버티긴 하네요. 어! 응, 안 돼, 안 돼. 밀당을 좀 잘해야 되겠어. 돈 엄청 모으고요. 당연히 엄청 모으고요. 그러면 이제 막 보내주고요. 재수로 보내야지. 너무 무섭게 치고 앞으로 나온다. 이 멧돼지들. 검은 애 갔으니까 천사는 뭐 됐어 됐어. Speed up. 오케이, 끝났겠지? 아, 직박구리 <laughs> 깼어요? <laughs> 쉽겠지 쉽겠지. 대갈님 줄몰. 어? 깨구리다. 네가 그 이름도 유명한 진로개구리구나. 아, 지금 느려지는 게 저런 현상이 생기는 거구나. 코알라 나왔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좀 앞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. 바동이의 힘. 와우. <laughs> 아, 빨리 죽이고 싶다. 진짜 코알라뼈 진짜. 아, 문, 문단. 아, 문단, 문단.
아, 문, 어, 어, 태사란이 죽었네? 이런 충격적인 현상이 다 있나? 아, 흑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흰 애들 너무 많다. 아, 개구리 진짜. 야비하게 진짜 쪼디에서 진짜 뭐 하는 거. 앞으로 나오든가. 아, 너무 안 죽어. 아이, 됐어. 안 해. 안 해! 흑수를 내겠어. 됐어, 됐어. 이렇게 가는 거야. 금세 보낼 수 있겠지? 흑수! 보냈다. 애들이 너무 안 죽어. 제발 초데미지라도 잘 들어가길. 저 삼 인방이 문제인 거야? 저거 개구리, 코알라뼈, 대가리군. 좋은 말로 할 때 가만히 좀. 제발 가만. 오케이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이제 돈 모았다가 레이나 내줘. 아싸 레이. 너는 이제 다 죽었다. 와, 그래도 블루 아이즈 얘네 진짜 안 죽는다. 아, 너무 좋은데? 너무 좋다. 오케이, 죽었어. 오케이. 내 개구리 뭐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지겠죠? <laughs> 야비했다 너. 솔직히 뒤에서 진짜 야비했다. <laughs> 아, 이거 마지막이었구나. 그래, 마지막 같았어. 구레전드 다 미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구나. 이제 몇 개 남았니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, 왜 이렇게 많이 남았니? 여기까지 아이티 카타콤이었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